그쪽이 절 꺼내준 겁니까?
로이가 한 거죠.
수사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
봐서 알겠지만 유괴 사건 더 이상 우리 관할이 아니야.
그거 말고 살인사건. 이제 끝내야지. 아, 맞다. 노트북.
노트북? 안에 있어?
응, 서재. 빈집에 두긴 좀 그래. 내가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제가 갔다 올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노트북이 사라졌어요. 누가 가져간 것 같은데.
누가 가져갔을지 뻔하잖아?
진작 이렇게 협조적이었으면 다치는 사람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확인해.
돈값 했네. 네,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딜 끝. 구질구질하게 또 찾아오는 일은 없겠죠?
그건 양아치나 하는 짓이죠.
예, 나오는 사람 다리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무릎이 외측으로 좀 휘어 있죠. 이런 걸 외반슬형이라고 하는데요. 들어가는 사람한테서 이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요. 발을 드는 것에서 뒤축이 닿는 것까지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나오는 사람 걸음걸이는 여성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보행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선 서혜은이를 용의선상에 올려놓고 위치 파악부터 하자.
그것만으론 부족할 수도 있어. 아직까진 여성으로 추정이지 확실한 증거가 없잖아. 외부적인 압박도 중요하지만 배수진을 쳐서 아줌마가 스스로 오게 만들어야 돼. 우선 제 목걸이와 노트북부터 찾아주세요. 그게 이 사건의 중요한 물증이니까.
그나저나 경찰들이 왜 날 잡으러 왔을까? 로이가 실험에 의해 만들어진 천재아이라는 걸 다 공개하고 싶어서 왔나?
아니, 당신 절도죄야. 목걸이를 잃어버린 아이가 신고를 했거든. 기권을 행사할 수 있고 지금부터 말하는 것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재밌는 상황이네.
현장에 또 한 명의 용의자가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블랙박스에 찍힌 범인의 뒷모습은 여성의 모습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유괴 사건의 피해자이자 살인사건의 목격자인 최로희 양의 기억을 통해 용의자를 쫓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음성 설명으로.
반갑습니다. 저 리차드 최라고 합니다. 아, 우리 형이 죽었어요. 차가운 수영장 바닥에서 그 차가운 수영장 바닥보다 더 차가운 주검으로 발견이 됐다던데. 선수 교체하랍니다. 누가 시킨 거야? 글쎄요.
저예요. 최로희.
몸은 괜찮니?
뭐 나쁘진 않아요. 덕분에.
혼자야?
제가 혼자겠어요? 아줌마를 기다리는 사람이 몇 명인데?
나를 살인자로 몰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오랫동안 우리 집 지켜보니까 어땠어요? 나보다 더 잘할 것 같은데? 우리 아빠하고도 여러 번 만났던 것 같고 병원까지 찾아가서 협박도 좀 했었나 봐요. 그래도 얘한테는 사람이나 죽이는 엄마는 차라리 없는 게 나을 텐데요?
살인자는 내가 아니라 니네 아빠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니네 아빠가 니네 엄마를 죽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나까지 죽이고 나한테 누명을 씌우려고 했다니까. 뭐? 사람이나 죽이는 부모는 필요가 없어?
그럼 너부터 내 밑에서 무릎 꿇고 절해라. 이 세상에서 실험에 미친 네 아빠를 없애준 게 바로 나니까!
아, 확실해요?
뭐야? 오지 마! 총 버려! 총 버려! 오지 마!
혜은아!
명주 씨, 안 돼요.
혜은아, 로희, 이제 내 가족이야. 어? 이제 가족 다치는 거 더 이상 못 보겠어. 어? 제발, 제발, 그만하자, 제발.
판사님, 풀어달라는 건 억지인 거 알아요. 아저씨는 저를 유괴했으니까. 그건 변치 않는 사실이니까요. 근데 유괴가 뭔가요? 저를 속이고 겁박하고 제 자유를 막아서는 그게 유괴라면 제가 유괴당한 시간은 태어난 순간부터 2023년 5월 21일까지입니다. 아저씨가 절 유괴한 시간은 제게 가장 자유로운 시간이었으니까요. 아빠 연구자료 다 봤어요? 단 한 자도 빼지 않고.
근데 이건?
보 박사님은 아빠의 실험이 성공했는지 항상 궁금해하셨잖아요. 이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후회하지는 않으십니까?
어떡해.
옷 갈아입고 내 차 타고 먼저 가. 여긴 내가 어떻게 해볼 테니까.
얘는 뭐예요?
내가 저길 치우고 있는데 날 봤어.
아저씨, 이쪽으로 오세요.
혜은아, 혜은아, 이제 그만해.
중간에 끼면 복잡해지잖아요.
깨어나지 마. 눈 뜨면 지금 널 죽일 수밖에 없어.
넌 학교 안 가?
내가 학교 왜 가? 나 같은 애가 가면 학교가 더 피곤해져.
야, 학교를 가야 좀 배우지.
내가 뭘 더 배워?
그 최로희한테 가장 취약한 거, 사회성.
사회성? 왜 내가 어때서? 최변도 그렇게 생각해?
어. 학교 가자.
가자. 나 약속 시간 늦는 거 되게 싫어해.
알겠어. 언니, 이거 머리핀 줄까?
제발 참아줄래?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안 어울리니까 그만해.
언니, 한 번만 해봐.
아, 너 이럴 때마다 되게 니네 아빠 같아.
Dr. Mo? Hi, nice to meet you. I'm Maria. Follow me this way. Elena?